안녕하십니까. 지금 민주당이요. 민주당이 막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친 광견처럼 날뛰면서 막 대통령이 풀려나니까 이성을 잃고 흥분해가지고 날뛰고 있는데요. 이 자들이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이제부터 윤석열 대통령 탄핵까지 매일 밤샘 농성을 한대요. 국회에서 이제 그 매일 밤샘 농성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비상의총을 하는데 여기서 나온 게 그 심우정 총장 탄핵하고 고발, 그 다음에 그 최상목 탄핵까지 계속 그 논의가 되는데, 오늘 지금 속보를 보면요. 오늘 속보를 보면 심우정 즉시 고발하고, 그 다음에 그 사퇴 안 하면 바로 이게 탄핵을 하겠다. 이렇게 그 박찬대나 이재명이 떠들고 있습니다. 아주 근데 그 불감청 고소원이다. 제가 누누이 말했죠. 심우정, 아니 박찬대, 이재명, 그냥 심우정이 탄핵해라니까? 왜 자꾸 이게 뭐 사퇴 안 하면 탄핵한다. 왜 자꾸 이게 사족을 다냐? 그냥 바로 탄핵해라니까. 내일이라도 소집해서 어떻게 되느냐 보자니까. 더 나아가서 이게 그 최상목까지 탄핵한다고 해라니까. 계속 하라고 했잖아. 왜 안 해? 왜 이제까지 안 했냐고. 왜 한덕수까지만 하고 최상목이 아, 계속 하라 그랬잖아. 우리도 이게, 우리도 처음에 나도 배신자라고 하라 그랬잖아. 이 자들이 한번 해봤는데 스물, 스물아홉 번이니까 심우정이 아마 서른 번, 그 다음에 최상목이 아마 서른한 번 한번 해보라고. 어떻게 되는지, 국민 여론이 어떻게 되는지 해보라고. 어디서 하지도 못하면서 이게 그 협박질만 하면서 지금 완전히 뭐 민주당이 가보니까 완전히 어제 제가 채널A 탑텐 방송 갔더니 민주당 패널 두 명이 죽을 맛이더라고. 밥맛이 없대. <laughs> 야, 이 패널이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되니까 방송 패널이 힘이 쫙 빠져가지고 밥, 밥맛도 없고 이게 엄청 두려워하더라고. 큰 호랑이가 우리를 빠져나온 거예요. 우리 호랑이 있잖아. 윤석열 대통령이 대호잖아. 큰 호랑이가 서울구치소 우리를 빠져나오는 그게 막 좌파들이 쫄아가지고 근무 가지고 패널들이 힘이 없더라고. 방송할 때 우리는 신나게 웃으면서 막 석방 장면 방송했잖아요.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옛날에 방송 처음 할 때 박근혜 대통령 탄핵될 때요. 진짜 괴롭더라고. 이 방송 패널도 괴로운 직업이야. 와, 탄핵을 대가 이게 교도소 구, 구속되는 거 제가 와이티엔에서 새벽 네 시부터 제 혼자 세네 시간 방송한 적도 있어요. 진짜 이게 우리 방송 패널도 극한 직업이야. 대통령이 구속되고 이러면 이게 진짜 힘들었거든. 근데 딱 대통령이 석방되니까 확 그냥 분위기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이 막 위기감이, 특히 이재명이는 잠이 안 올 거야. 그 악몽에 이제 대통령이 호랑이가 풀려났으니 이제 뭐 이재명이 어떡할 거야. 이 쥐새끼가 호랑이 밟히면 바로 이게 죽는 거지. 자기 이제 선고는 며칠 안 남아서 이십육 일에 이십육 일. 자기는 이게 그걸로 끝납니다. 그냥 이십육 일 날 딱 이게 항소기각이나 유죄가 나오면 이제 대법원은 끝나잖아. 이심제니까. 대법원은 법률심이고 형량을 안 정하니까. 이재명으로서는 이제 뭐 재산날이 얼마 안 남은 거죠. 이재명으로서는. 그러니까 지금 이게 그 민주당에서 뭐 지금 와서 이게 풀어줬다고 난리 치는데, 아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그 지귀연 부장판사가 얼마나 논리에 맞게, 그 제가 이게 결정문을 몇 번 이게 밑줄 그어가면서 몇 번을 읽어봤잖아요. 정말 이게 일 점 일 획도 틀린 데가 없잖아요. 정확하게 판단해가 했고, 이런 이 정도는 이게 대법원의 연구원들하고도 많이 서로 소통하거든요. 대법원까지 가봤자 안 되고, 무엇보다 이게 판사가 구속 취소하면 끝났지, 검사가 일주일 동안 뭐 항고한다고 잡아두고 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이게 옛날에 구속 집행정지도 적시한 거 있었는데, 구속 집행정지라는 게 뭐냐 하면 구속이 적법한데 뭐 갑자기 몸이 아프다 이런 거 풀어주는 거잖아. 구속 집행정지가. 이런 거는 이게 구속이 원래부터 잘못된 게 아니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이게 적시한 거 하면 안, 안 된다. 이게 헌법재판소 만장일치 판결이잖아. 이천십이 년에. 근데 구속 취소라는 건 뭐예요? 아니, 잘못했다는 거 아니에요, 구속이. 구속 취소라는 건 아니, 구속이 불법이라는 거 아니야. 공소가 내란 수사권도 없고, 신병 인치 절차도 안 거치고, 십 일 십 일 나눠 쓸 근거도 없고, 그 다음에 구속기간 십 일 시간당으로 이렇게 정확하게 계산해야 되는데, 저거 마음대로 이렇게 날로 계산해가 불법 이렇게 몇 시간이라도 불법 구금하면 안 되지. 일 분 일 초라도 불법으로 구금하면 안 되는 거야. 무조건 이렇게 의심스러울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 in dubio pro reo야, reo. 피고인의 이익으로, dubio 의심스러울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 항상 이 형소법은 피고인이 왕이야, 왕. 뭐 관행이 어쩌고 저쩌고. 옛날에 그 미란다 원칙은 옛날에 어떤 사람 체포할 때 어, 당신은 변호인 선임권이 있고 묵비권이 있고 저저저고 고지해주는 게 미란다 원칙 있잖아요. 이 미란다 원칙 고지 안 하고 이게 몇십 년 동안 아무데나 체포하다가 딱 미란다, 미란다도 흉악범이거든요. 미란다가 사람 이름이에요. 흉악범 체포할 때 고지 안 하니까 위협, 이게 위협, 위법이다. 이게 역사적인 판결이 나온 거 아닙니까? 미란다 원칙. 역사적인 판결이. 이제까지 잘못된 관행이면 뜯어고쳐야지. 잘못된 관행 가지고 이게 합리화되느냐고. 어떻게 말도 안 되는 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 그 심우정이 저는 비판적으로 봐요. 심우정이가 구속 기소했잖아요. 그걸 문제 삼으면 이해가 돼. 풀어준 거는 잘못이 없다고. 심우정이가 석방을 지시한 거는 아무 잘못이 없어. 왜? 헌재 판결에 맞고 법원 판결을 존중해야 되니까. 근데 옛날에 검사장이 해가지고 대통령을 그때 풀어주셔야지. 그때 기소한 거 이걸 가지고 잘못됐으니까 심우정이 사퇴해라. 그걸 가지고 고발하면 내가 이해를 해. 근데 어제 풀어준 걸 가지고 고발하고 사퇴라면 그건 말이 안 맞지. 그건 말이 안 맞잖아요. 오히려 이게 그 국민의힘에서는 오동훈이 고발하고요. 오히려 이게 고발한 다음에 그 스물 몇 시간 동안 안 풀어준 박세현이 특수본 있잖아. 박세현 서울고검장. 이자가 이게 불법 체포감금이잖아요. 오히려 항명이잖아. 항명. 대검의 검찰총장 이하 대검의 지휘부가 만장일치로 원래는 이게 그 전날 풀어주라 했잖아. 근데 하루 이상 끌었잖아. 이게 항명이라고. 이게 항명. 그래서 저는 지금 이게 막 민주당이 막 미쳐가지고 광견 미친 개처럼 막 날뛰면서 심우정한테 계속 화풀이하고 있는데요. 그거는 이게 판사한테, 판사한테 이야기를 판사가 구속 취소하면 풀어줘야지. 맞잖아요. 어디 위원, 위원대가 삼원이 된 걸 가지고 이제까지 구속 취소가 비상 즉시한 관계 없으니까 헌재가 안 놓지요. 그게 만약에 즉시항고했으면요. 헌법재판소에서 또 이게 그 위헌이라고 판선을 끄는 백 퍼센트 명약 관한 거 아닙니까? 백 퍼센트 아닙니까? 따라서 지금 이게 그 민주당이 지귀연이한테 뺨 맞고요. 화풀이를 심우정이 한다네. 그게 항고한다고 되냐? 즉시 항고한다고 이게 받아들여지느냐고. 말도 안 되는 게 그 이야기죠. 뭐 저는 결국 민주당이요. 진짜 이게 해주면 좋겠어요. 진짜 민주당이 심우정이 탄핵해주면 이거 진짜 불감청 고소원이라니까. 제가 심우정이 얼마나 비판했습니까? 심우정이 탄핵하면 그냥 이진동 대검차장 이십팔 기 저하고 연수원 동결했잖아요. 그 대검차장이 좋다니까. 이진동하고 이창수 체제로 가면 돼요. 심우정이 탄핵이 된다니까. 근데 이 자들이 할지 한번 지켜봐야죠. 하면 서른 번째 탄핵입니다. 근데 더 좋은 거는 최상목과 해라니까. 왜 마흔에게 임명 안 한다고 난리잖아. 마흔에게 임명 안 하고 있잖아. 해라니까. 그러면 이게 어떤 역풍이 부는지 한번 보자고요. 그러면 이게 그 중도나 어디든지 이게 엄청난 역풍이 불 거 아닙니까? 야, 이 자들이 해도 해도 너무하네. 탄핵을 완전히 뭐 밥 먹듯이 탄핵하면 스물아홉 번에 서른, 서른한 번 이런 게 이거 이런 게 국정마비 아닙니까? 이런 게 국가 비상사태 아닙니까?
저는 제일 황당한 놈들이 무식한 애들이요. 계엄 왜 하냐면 이게 그 지금이 전, 북한하고 전쟁이냐, 전쟁도 아닌데 왜 계엄하느냐. 이게 제일 무식한 소리입니다. 아니, 그러면 이게 트럼프는, 트럼프는 이게 전쟁이 나가지고 국가 비상사태 계엄을, 계엄하고 똑같은 건 미국의 국가 비상사태가 군인들 동원해서 이게 국경 막는 거예요. 대통령 취임식 날 비상사태를 선언하고 계엄을 이게 몇 번 했냐고. 그러면 이게 미국은 전쟁 났습니까? 계엄이란 게 전쟁 날 때만 하는 게 계엄입니까? 그게 아니죠. 예를 들어 이게 뭐 오일팔 옛날에 김대중 내라는 뭐 이런 것도 이게 계엄할 수 있는 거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그 부마 항쟁, 특히 저는 제주 사삼 다 계엄할 수 있는 거예요. 나라가 혼란에 빠져가 폭동이 일어나면 계엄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이게 제가 뭐 오일팔 민주운동이나 부마 항쟁이 폭동이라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제 초기에 그걸 단계별로 잘 봐야 되거든요. 선량한 피해자하고요. 진짜 이게 경찰서나 습격하고 군인들 습격하고 이런 게 주동 세력과 선량한 피해자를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섞여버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섞여버리면. 그러면요. 예를 들어 이게 그 국회 예산을 영원 만들면요. 국회의원들에게 저거 계엄권은 없어도 별짓을 다 할 겁니다. 국회 예산 영원 만들어 보자고. 화장실도 못 가게, 국회의원들 화장실도 못 가게 예산 영원 만들자고. 완전히 비상사태라고 난리 칠걸요? 계엄은 못해도 이게 막 온갖 저거 할 수 있는 거 다 할걸요? 국회가. 제 말은 이게 그 요즘 세상에 계엄이란 게 꼭 전쟁이 나야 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국가기관이 마비되면 이게 계엄 요건이에요. 예를 들어 대통령실이 예산 영원 마비됐다. 또 감사원이 마비가 됐다. 그러면 이게 검찰이 마비가 돼버렸다. 이게 비상사태란 말이에요. 국가 비상사태지. 검찰이 마비가 되면 범인을 못 잡는데 마약 수사도 못하고 민생 치안이 안 되는데 이게 비상사태지. 그러면 이게 어떤 놈이 아유 그러면 대통령이 쑥이고 뭐 협상해서 뭐 거지가 동냥하듯이 국회 좀 얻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미친 이야기야. 아니 대통령이 거지냐고. 국회 가서 동냥하듯이 조금만 주세요. 수사비 우리 설렁탕 값만 주세요. 이래야 되느냐고. 이걸 국민한테 직접 호소해야지. 그게 저는 그게 연성계엄이에요. 근데 계엄 선포해서 가면 이제 국민들이 국회 폐악질을 알잖아. 이게 연성계엄 경고용으로 이게 계엄이 있고 뭐 또 다른 방법은 이게 뭐 국민투표 부의권도 있고 대통령의 비상조치가 법에 있죠. 뭐 국민투표 부의권도 있고 계엄도 있고 또는 긴급명령도 있어요. 긴급 재정경제문도 있어. 이거 할 수 있는 거예요. 헌법이 부여한 모든 권한을 대통령이 판단해서 행사할 수 있는 거예요. 모든 게 법대로 이루어진 거 아닙니까? 법대로 이루어진.
이런 상태에서 민주당이, 민주당이 뭐 심우정을 탄핵해 주면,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최상목에게 탄핵해 주면 금상첨화다. 그냥 심우정 탄핵은 불감청 고소원이고, 거기다가 이제 그 최상목까지 해주면 금상첨화다. 왜? 그러면 이게 여론이 어떻게 되겠냐고요. 나름대로 이게 그 중도나 합리적인 진보층에서 볼 때, 좌파층에서 볼 때도 해도 해도 너무하네. 이게 되면 이게 뭐 전면전이 되고 이게 우리 나쁜 게 아니에요. 이렇게 천하 대란이 일어나야지 원래 이게 빨간 놈들이 보입니다. 처음에 평소에는 빨간 색깔 빨간 놈들이 안 보여. 이렇게 천하 대란 완전히 이런 위기 오면 어떤 새끼, 어떤 놈들이 빨간지 그게 보인다고. 어떤 놈들이 종북 좌파 반국가 세력인지 눈에 이제 보인다고. 서서히 본색을 드러낸다고. 이럴 때 때려잡아야 되거든요. 이럴 때 때려잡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대통령이 교도소에 가서도 공부할 게 많다 했잖아. 교도소에 가면 이게 보이거든. 누가 종북 좌파 반국가 세력인지 보인다고. 그런 자들을 이렇게 무자비하게 때려잡아야 된다고. 이제 제대로. 그래서 저는 뭐 이런 게 그 민주당이 오히려 엄청나게 그 자책골, 자살골을 넣고 있다. 자기 발등 찍는. 그러기 뭐 아무리 날뛰어봤자 이미 풀려난 대통령이 다시 들어갈 리도 없는데 민주당이 지금 미쳐서 날뛰고 있고요. 지금 현재 그 심우정 탄핵까지는 뭐 하겠다 하는 거고요. 하라니까. 그 다음에 그 최상목까지 지금 탄핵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게 그 우리한테 엄청난 호재다. 오히려 이게 엄청난 역풍이 민주당으로 불 거고, 이재명이나 민주당은 완전히 자기 목숨을 재촉하는, 자기 명을 재촉하는 이런 게 그 자기 발등을 찍는 이런 게 대형 자살골이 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오로지 국민 여러분만 믿고 신명을 바쳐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입니다. 저를 믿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간다 간다 상식의 나라 남들로 나는 간다. 간다 간다 서정욱 티비와 만들어가자. Yeah, yeah, yeah.